나솔사계 돌싱 특집 십 기 영숙은 최종 라방에서 미스터박과 말다툼을 벌였다. 풀영상에는 그 장면이 있었지만 곧 삭제되었고 녹화 파일들만 올라왔다. 십영숙은 미스터박과 현실 커플도 되었지만 잠수 이별을 당했다고 주장했다. 이별 후 만나자고 했는데 미스터박이 만남을 피했다고 했다. 십영숙은 그 후 오늘 처음 뵙거든요 라며 미박이 잠수 이별했다고 주장했다. 만나서 대화를 통해 해결하고 싶었는데 계속 잠수를 타신다며 웃었다. 십영숙은 만나기로 했던 날에 잠시 통화를 했었는데 왜 갑자기 잠수를 타고 카톡으로 이렇게 하시냐고 물었다. 그렇게 헤어질 거였으면 커플 촬영은 왜 했고 결혼 이야기는 왜 하셨냐며 물었는데 미스터박이 커플 촬영을 이별 여행으로 생각했다고 말했다고 했다. 방송은 방송일 뿐이다 라고 했다며 방송은 조작되고 포장해서 보여주듯이 방송은 자신의 모든 것이 아니다 라고 미스터박이 말했다고 폭로했다. 십영숙은 숨을 잘못 쉬며 너무 놀랐다며 이별에도 예의가 있어야 하는데 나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너무 없어서 많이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했다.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그동안 좋았던 시간들도 있었다며 부족한 모습들이 보였다면 죄송했다고 했다. 갑자기 잠수 이별을 당하고 라방 녹화장에서 만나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했다. 방송을 통해서 만난 사이인데 이렇게까지 해버리니 서운한 감정이 컸다고 했다. 어쨌든 헤어졌으니까 잘 지내시길 응원한다고 했다. 미스터박은 십영숙의 말을 계속 가만히 듣고 있다가 자신의 입장을 밝혔다. 말씀하신 게 다 맞고 왜곡된 부분이 있긴 한데 정리하려면 모질게 해야 한다며 스스로 우유부단해 가지고 젊었을 때 실수를 너무 많이 했다고 했다. 헤어지자고 해놓고 막 찾아가고 연락하고 울고 너무 많이 그랬었다. 미스터박이 말하고 있을 때 십영숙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쏘아보고 있었다. 십영숙은 갑자기 말을 자르며 커플 촬영은 왜 하신 거냐고 따졌다. 미스터박은 커플 촬영은 하기 싫었는데 굳이 하자고 하니까 마지못해 했었다. 미스터박은 오해하게 했다며 죄송하다고 사과했다. 십영숙은 어이가 없다는 반응이었는데 네티즌들은 다양한 반응을 했다. 한편 돌싱사계 라방은 녹화로 진행했고 명절 교통정체 우려 때문이었다. 네티즌은 라방이 풀로 올라왔었는데 십영숙과 미박이 싸우는 장면이 편집되었다고 했다. 그 후 네티즌은 십영숙과 미박이 싸우는 장면을 편집해서 올렸고 실체가 드러난 것이었다. 삭제된 풀버전을 본 네티즌들은 십영숙이 신부 해메를 받고 나와서 해명만 줄줄이 했고 사람이 안 변한다며 주변 친구, 동료들이 극혐할 거라고 했다. 삭제된 풀영상을 봤는데 십영숙이 진짜 대박이었다고 후기를 남기기도 했다.